경기장을 둘러보면 복도 곳곳에서 노란 색상이 입혀진 공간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안전 안심 디자인인데요. 안전한 경기 관람을 위해 조성했습니다. 고척스카이돔 안전 안심 디자인은 화재 및 재난 발생 시 신속한 시민 대피 유도를 위해 서울디자인재단과 협업하여 진행한 사업입니다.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시범 공사를 완료하였고 이천십구 년에 본 공사를 완료하였습니다. 일반인을 대상으로 트래킹 장비를 이용하여 시선 추적 조사를 시행한 결과 탈출 소요 시간이 단축되었는데요. 그 덕분인지 이천십구 년 시월에 문화체육관광부 주최 이공일구 대한민국 공공디자인 우수상을 받기도 했습니다. 눈에 확 띄는 만큼 효과도 확실한 안전 안심 디자인. 고척돔에 오시면 안전 안심 디자인을 찾아 감상해보는 시간을 가지시면 어떨까요?